안녕하세요. 공주농원 아줌마입니다. 이 꽃은 뭘까요? 이렇게 아름답게 큰 고목나무에 폈어요. 이렇게 고목나무에 꽃이 이렇게 폈는데 새순에 꽃이 이렇게 달렸는데 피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카시아 꽃 모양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아카시아 꽃 모양. 근데 이렇게 붉게 이렇게 꽃이 펴서 아직 꽃 이름은 저도 파악하지 못했답니다. 이따가 알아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달아드릴게요. 밑에 꽃잎 떨어진 것도 이렇게 아름답게 떨어졌어요. 이렇게 고목나무에 이렇게 꽃이 폈는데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근데 여기 착생식물 있잖아요. 우리 제가 요 영상을 찍는 거는 요 착생식물, 우리 개발도 원산지인 브라질에서는 착상해서 큰다 그러잖아요. 여기도 지금 이 나무에 착상해서 크는 이렇게 식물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있죠. 이렇게. 습도가 높으니까 이렇게 착상해서 크는 거예요. 건조하면 달라붙었다가도 말라 죽는데 이렇게 착상해서 크는 식물들. 그래서 요거 보여드리려고 같이 요 신기한 꽃하고 같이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요거 이렇게 이 꽃 이름 제가 알아서 요다 달아드리도록 노력할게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